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의 강의를 맡은 네, 강사 서이랑입니다. 네, 이번 차시에서 우리가 배워볼 내용은 네, 수익을 올려주는 고객 관리인데요. 네, 우리가 어, 이 고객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지 더 수익을 많이 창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 경험을 토대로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 이름은 서이랑이고요. 저는 음, 무역공주라는 닉네임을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 이름은 뷰티인서울이고요. 저는 이 회사를 네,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고 어, 굉장히 판매를 잘 하고 있는 알리바바 현직 셀러입니다. 네, 저희 어, 회사는 지금 미용용품을 수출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제 육십 개국 이상의 나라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이백 개 이상의 네, 거래처와 고정 거래처를 가지고 네, 제품을 수출하고 있는 네, 미용용품 수출 회사입니다. 네, 저는 현재 알리바바 유료 회원 어, 십 년 차고요. 사실 한국에서는 이렇게 유료 회원이 십 년 차가 넘는 판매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십 년 차라는 것이 사실은 어, 알리바바를 오랫동안 했다는 제 경험과 또 네, 그런 것을 좀 비춰줄 수 있는 네, 것이겠죠. 전 여태까지 십 년 동안 이제 알리바바닷컴을 통해서 거의 만 건이 넘는 네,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어, 작년에 제가 어, 책을 출간을 했어요. 제 책 제목은 나는 알리바바로 사십억 번다. 네, 는 책이고요. 어, 제가 알리바바로 사십억을 벌었다는 내, 어, 그런 내용의 책은 아니고, 아, 그런 내용의 책이죠. 그런 내용의 책인데 사십억을 벌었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저는 사십억보다 더 많이 벌었습니다. 네, 사십억보다 더 많이 벌었는데요. 저는 사실 간호사였어요. 네, 간호학과를 졸업해서 네, 간호사로 병원에서 육 개월 정도 일을 하다가 아, 간호사가 적성에 맞지 않아서 육 개월 만에 병원을 그만뒀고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우연히 알리바바닷컴이라는 걸 대학교 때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알리바바닷컴으로 제품 판매하는 것을 우연히 시작을 하게 됐죠. 우연히 시작을 하게 됐는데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네, 잘 성공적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어, 어, 바이, 어, 고객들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사실 일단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고객들이 걱정하는 것, 염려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한 후에 그 고객들의 걱정을 잠재시켜주고, 네, 그리고 우리가 고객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다면 고, 고, 고객들은 우리에게 일회성 주문이 아니라 뭐 여러 번의 재구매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우리의 충성 고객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 어, 경험을 토대로 어떻게 고객을 관리하고 그런 음, 염려와 불안을 종식시키는 방법이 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요.
바이어들이 보통 걱정하는 것은 특히 이제 우리는 해외 판매이다 보니까 이 바이어들이 사실은 우리 얼굴도 한번 본 적 없고 만나본 적도 없고, 근데 그런 바이어들이 어 해외에 또 심지어 돈을 또 송금을 해야 되고, 그러면 굉장히 사실 그 사실 자체를 굉장히 불안해해요. 아, 내가 돈을 보냈는데 이 판매자가 잠수를 타면 어떡하지? 어, 내가 물건을 보내서 돈을 보냈는데 어, 물건이 불량이 나면 어떡하지? 그런 굉장히 수많은 걱정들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바이어 입장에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바이어들을 이해시키고 안심을 시켜야 돼요. 네, 그래서 좀 그런 방법들을 좀 알아볼 건데요. 일단 우리가 해외로 제품을 판매하다 하다 보면 발생되는 문제가 뭐냐면 이 상대 국가의 시차가 맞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 기준 시간보다 열한 시간이나 빠른 나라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낮인데 해외 바이어 국가는 밤이고, 해외 국가에선 낮인데 우리나라가 밤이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면 당연히 바이어와의 연락이 수월하게 되지 않겠죠. 근데 그 해외 바이어 입장에서는 이 판매자와 특히 해외 이 판매자와 연락조차 잘 되지 않는다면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네, 연락이 잘 되는 판매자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연락을 어떻게 해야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바이어들이 이제 많이 걱정하는 게 바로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클레임이 걸렸을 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제품을 보냈는데 어, 그 안에 뭐 불량이 발생했다든지 아니면 파손이 발생했다든지 그런 경우가 당연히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바이어가 어, 내가 돈을 냈는데 만약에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보상을 받지 못한다면 어, 이 해외에 있는 한국 사람한테 어, 내가 물건을 천만 원어치 구매를 했는데 어, 물건이 불량이 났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디다가 보상을 요구해야 되지? 바이어들은 그런 것을 걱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그 걱정을 네, 불안을 잠식시켜주는 네, 그런 것도 네, 우리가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어, 연락이 잘 되는 판매자가 네, 되셔야 합니다. 어, 알리, 제가 그래서 이제 해외 바이어들이 주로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저는 알리바바 닷컴으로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당연히 알리바바 자체의 메신저로 연락이 가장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알리바바에서 이제 바이어가 연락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 판매자에게 inquiry라고 해서 네, 그런 구매 문의를 발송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핸드폰에서 알리바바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앱을 다운받아서 우리가 카톡이나 그런 메신저 어, 인스턴트 메시지를 보내듯이 이 알리바바 앱 자체에서도 인스턴트 메시지를 보내, 보낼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알리바바 이 앱을 다운을 받으셔서 네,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알리바바를 검색하시면 다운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운을 받으시면 우리가 카톡 메시지 확인하듯이 여러분들이 그 알리바바 메신저를 열면 네, 그 메시지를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만약에 해외 바이어가 밤에 연락을 했다. 당연히 시차가 있으니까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밤에도 사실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와요. 밤에도 연락이 오는데, 그럼 만약에 이 밤에 뭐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에 연락이 왔을 때 우리가 만약에 자고 있다면 모르겠지만 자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 간단하게라도 바이어한테 답변을 해주시는 게 바이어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연락이 잘 되는 사람이구나 하는 네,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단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미리 어, 서식을 만들어 놓고 클립보드에다가 저장을 해놨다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주는 푼-, 편이고요. 그러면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빨리빨리 답변을 해주는 경우고, 만약에 바이어가 물어본 내용이라든지 inquiry 내용이 내가 지금 당장 답변을 해주기는 어렵고 내가 좀 뭔가를 확인하고 나서 뭐 내일이나 대해서 답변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면 바이어에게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미안한데 지금 한국 밤 열한 시다. 시간이 밤 열한 시라, 열한 시인데 내가 지금 이거는 당장 확인을 해볼 수가 없으니까 내가 내일 출근을 해서 네, 확인을 하고 너한테 답변을 주마. 이런 식으로라도 짧게 간략하게라도 답변을 해 주셔야지, 아, 이걸 메시지를 밤에 확인하고 나서 어, 지금 밤이니까 그냥 내일 답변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신다면 그 바이어는 놓칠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짧게라도 밤에라도 답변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이제 알리바바 이 메신저라든지 앱을 설치를 하셔서 답변을 바로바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락이 많이 오는 방법은 뭐냐면 바로 이 왓츠앱이랑 위챗이라는 네, 메신저입니다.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카카오톡이라는 이 메신저를 많이 쓰죠. 하지만 이 카카오톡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쓰는 메신저이지 이 해외에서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네, 메신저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후-, 해외 바이어들한테 어, 예를 들어서 스웨덴 바이어한테 연락이 왔는데 어, 내 카카오톡 아이디는 이거니까 여기로 연락을 해줘 라고 하면 당연히 그 바이어들은 모르겠죠. 카카오톡이 뭔지. 그래서 이제 바이어들이 해외에서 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메신저가 뭔지를 알고 우리가 그거를 네, 설치를 하셔서 바이어와 네, 그런 메신저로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가장 많이 쓰는 게 바로 왓츠앱이나 위챗입니다. 이것도 사실 뭐 기능은 카카오톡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스토어에서 충분히 네, 다운받으시면 돼요. 왓츠앱은 왓츠앱을 검색하시면 되고요. 위챗은 위챗을 네, 네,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 기능은 비슷합니다. 카카오톡에서도 메신저도 되고 뭐 그 보이스톡이라고 전화도 되잖아요. 이 왓츠앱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것도 메신저도 되고 전화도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왓츠앱을 뭐 설치를 하시면 바이어들한테 전화가 올 수도 있어요. 이 왓츠앱을 통해서. 근데 우리가 보통 어, 영어를 못 하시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speaking이 되지 않아요. 영어 speaking이. 그럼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일단 전화가 오면 일단 끊으세요. 일단 아 내가 영어를 못해요. 그럼 일단 끊으시고, 끊으시면 그 번호로 이제 채팅창이 설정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바이어한테 메신저로, 메시지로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아, 미안한데 내가 영어를 잘 못한다. 못하니까 우리 그냥 메시지로 대화를 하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서 네, 대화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수출이라고 해서 무역이라고 해서 해외 판매라고 해서 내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내가 못할 거야 라고 걱정을 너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에서 많이 사용하는 내 왓츠앱이라든지 위챗도 반드시 설치를 하셔서 바이어가 만약에 뭐 문의 같은 걸 보냈을 때 어, 내 왓츠앱 번호는 이거니까 이거 등록해줘. 그리고 우리 왓츠앱으로 대화를 하자 한다면 우리가 알리바바 메신저에서 대화를 하는 것보다 당연히 카톡이나 이런 다른 타 메신저로 대화를 하는 게 훨씬 더 응대가 빨라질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당연히 주문으로 연결이 잘 되겠죠. 바이어 입장에서도 아, 이 사람은 연락이 더 잘 되고 빨리빨리 응대를 해주는 사람이구나 라는 내 신뢰감을 또 얻을 수 있, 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메신저도 반드시 활용을 하셔서 네, 판매하시는데 네, 도움을 주, 어, 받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신뢰를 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이 바이어가 클레임이 생겼을 때 사실은 클레임을 어디다 거는지를 확실하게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 어, 예를 들어서 바이어가 돈을 어, 계좌 이체로 송금을 했다고 칩시다. 백만 원을 계좌 이체로 송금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문제가 생겼어요. 저희가 정말 나쁜 마음을 먹고 물건을 정말 보내지 않았어요. 그럼 그 바이어는 그 돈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보면 없는 거예요. 당연히 불안하겠죠. 그래서 클레임을 어떻게 거는지도 네, 알려주셔야 돼요, 사실은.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알리바바에서 제품을 판매를 하시려면 알리바바에서는 무료 회원으로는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네, 최근에 막혔습니다. 최근에 막힌 건 아니고 곧 막힐 거예요. 시월 십오일 날 이제 막는다고 하거든요. 원래는 무료 회원도 그래도 제품을 올릴 수 있었는데 시월 십오일부터 이제 아예 전면 <laughs> 네, 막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는 어, 연회비를 내지 않으면 알리바바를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 어, 이 구매자가 만약에 이런 것을 걱정했을 때 구매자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우리는 알리바바 유료 회원이기 때문에 혹시 네가 이 알리바바로 제품을 우리한테 구매했을 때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 네가 이 알리바바닷컴에다가 클레임을 직접 걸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안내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어, 바이어들은 너무너무 걱정을 할 거예요. 특히나 이제 은행 송금 계좌이체로 바로 돈을 받을 경우에, 내 통장으로 정말 돈을 보낼 경우에는 너무 불안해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중간에서 에스크로 기능을 제공해주는 다른 네, 어, 프로그램을 쓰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어, 중국 판매자들은 네, 알리바바닷컴 상에서 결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리바바에서 중간에서 보장을 해주지만 중국과 대만과 홍콩 판매자 이외에 타 국가의 판매자들은 우리는 어, 이 알리바바 자체로 결제를 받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받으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해외에서 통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페이팔입니다. 이 페이팔은 굉장히 국제적으로 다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이어들한테 만약에 네가 이 물건을 구매하는데 너무너무 걱정이 된다면 페이팔로 결제를 해라. 우리 페이팔 계좌를 알려줄 테니까 페이팔로 결제를 하고, 만약에, 만약에 이제 물건이 문제가 생겼을 때는 네가 페이팔에다 직접 클레임을 걸 수 있다. 그래서 바이어가 만약에 페이팔에다 클레임을 걸면 페이팔에서 그 돈을 잡거든요. 그리고 중, 중재에 나섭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바이어가 훨씬 안전하게 거래를 네, 할 수 있겠죠. 어, 사실 근데 페이팔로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 페이팔에서 수수료가 네, 부과가 돼요. 이거는 이제 옆에 이거는 수수료 요율표인데요. 보면은 이제 월, 월 결제량이 삼천 불 미만, 그러니까 삼백오십만 원 정도, 정도 미만일 경우에는 네, 페이팔에서 이제 사 점 사 퍼센트의 총 금액의 사 점 사 퍼센트의 수수료를 네, 부과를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이어한테 얘기를 해요. 아, 네가 근데 페이팔로 돈을 낼 경우에는 페이팔에서 우리한테 수수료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네가 이만큼은 돈을 수수료를 더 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안전한 결제를 하고 싶다면 이 수수료까지 네가 내고 네, 우리한테 돈을 페이팔로 보내라 라고 하면 사실 첫 거래라든지 아니면 샘플 구매를 하는 바이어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페이팔로 결제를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리바바로 어, 제품을 판매를 하고자 할 때, 해외로 제품을 판매하자고 할 때는 이 페이팔 계좌는 반드시 만드셔야 돼요. 이 페이팔 계좌를 만드는 방법은 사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너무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라든지 네이버 같은 데를 검색해 보셔도 너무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 그리고 되게 굉장히 간단해요. 쉽-, 쉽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내 페이팔 계좌도 반드시 만드셔서 이 바이어들의 불안함을 네, 종식시켜 주시는 것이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알리바바, 아마존 중 알리바바를 선택한 이유는 고민하지 않았나요? 아, 저는 사실 아이템이라든지 알리바바라든지 고민을 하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저는 알-, 아마존이나 이베이라든지 그런 게 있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제가 할 때. 저는 사실 이렇게 무역 알리바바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다 당연히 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저는 되게 알아보지 않고 시작을 했는데 어, 네, 알리바바를 시작하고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이베이, 아마존은 뭐 해보지 않아서 뭐 알리바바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냥 제 경험에서 그래요. 어, 이베이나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뭐 판매자가 너무 많은 것도 어, 뭐 많은 거지만 소매 판매잖아요. 그래서 사실 물건이 한 개 단위로 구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잡일이 많죠. 물건을 한 개씩 포장해야 되잖아요. 근데 알리바바는 도매이지 않습니까? 물건이 한 번에 백 개, 천 개, 뭐 많으면 만 개씩 팔려요. 그러니까 주문이 어, 건너 건너 오더라도 한꺼번에 많이 크게 팔리고 우리가 좀 일을 하는 게 좀 더 수월하죠. 사실은 제가 지금 애가 둘이에요. 첫째가 넷째, 네 살이고 둘째가 지금 돌이 얼마 전에 지났거든요. 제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사실은 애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돌아가는 이유는 바로 이 기본 판매 플랫폼 자체가 도매 판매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훨씬 일이 매출이 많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좀 수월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알리바바는 지금 판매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한국 판매자가. 중국 판매자는 정말 많죠. 근데 한국 판매자는 제가 사실 강의를 이천십이 년도에 잠깐 했었는데 이천십이 년보다 지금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도 사실 많지 않다고 했는데 지금은 어, 그때보다 더 없어요. 지금 사실은 알리바바가 잘 안 된다는 인식이 굉장히 한국에 팽배해져 있어서, 근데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성공 케이스가 나와서 강의라는 경우도 저도 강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많지 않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 판매자가 또 지금도 많지 않기 때문에 알리바바는 굉장히 좋은 시장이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럼 이것으로 네, 강의를 마치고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